안녕하세요. 자연난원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 한 주도 늘 웃음 가득한 한 주 보내시길 바라며, 네, 앞에 올렸는데 판매가 되지 않은 개체들 가격을 훨씬 더 저렴하게 해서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의 영상들이 아직 제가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서 못 보셔서 지나치신 것 같아서 한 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복륜화 문인선입니다. 꽃대도 한 방 달려있는 개체입니다. 이 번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삼 번 홍화 삼홍입니다. 사 번 녹운입니다. 유향종입니다. 오 번 주금화 삼다도입니다. 육 번 홍화반입니다. 칠 번 홍화 대홍보입니다. 네, 뿌리 영상입니다. 일 번 복륜화 문인선 뿌리입니다. 이 개체는 꽃대가 달려있어서 분을 다 털지는 않고 여기 위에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뿌리 굵은 뿌리도 있고 가닥수 굉장히 많습니다. 네, 뿌리 가닥수 많고 탄화현상이 조금 있어서 그렇지 전반적으로 뿌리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 네, 일 번 복륜화 문인선 뿌리였습니다. 이 번 황화소심 관음 뿌리입니다. 탄화현상이 조금 있어서 그렇지 전반적으로 다 단단한 뿌리들입니다. 네, 뿌리 조금 무른 것들이 있어서 정리하고 톱신 페스트 발라두었습니다. 조금 탄화현상 있고 무른 부분이 있어서 요거는 뿌리 감안하고 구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요 배양 잘 하시는 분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대신 그만큼 가격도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이 번 황화소심 관음 뿌리였습니다. 뿌리 자체는 단단합니다. 건강한 뿌리들입니다. 홍화 삼홍 뿌리입니다. 요 개체는 앞전에 분을 한번 털었었기 때문에 옆에 사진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가닥수 길고 단단한 뿌리들입니다.
뿌리 굉장히 깨끗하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삼 번 홍화 삼홍 뿌리였습니다. 사 번 녹운 뿌리입니다. 요 개체도 꽃대가 달려있어서 분을 따로 털진 않고 위에 화장토만 걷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굉장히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깨끗한 뿌리들. 네, 전반적으로 아주 뿌리 양호해 보입니다. 네, 꽃대 한 방 달려있고. 네, 사 번 녹운 뿌리였습니다. 오 번 주금화 삼다도 뿌리입니다. 네, 뿌리 아주 양호합니다. 가닥수가 정말 많습니다. 단화현상 조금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다 단단한 뿌리들이고 생장점 또한 잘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어서 네, 배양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뿌리가 가닥수는 정말 많습니다. 네, 오 번 주금화 삼다도 뿌리였습니다. 네, 육 번 홍화반 뿌리입니다. 요 개체 또한 앞전에 털었었기 때문에 옆에 사진 첨부하겠습니다. 요 개체는 뿌리 정말 좋습니다. 배양 상태 너무 좋고 아주 깨끗하고 건강한 뿌리들. 뿌리 정말 매우 좋습니다. 네, 요 개체는 뿌리 정말 양호합니다. 옆에 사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육 번 홍화반 뿌리였습니다. 칠 번 홍화 대홍보 뿌리입니다. 뿌리 굵고 단단합니다. 생장점 또한 잘 살아있고 아주 통통한 뿌리들입니다. 네, 뿌리도 길고 전진촉으로 뿌리 굉장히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칠 번 홍화 대홍보 뿌리였습니다. 일 번 복륜화 문인선입니다. 아주 대륜의 꽃을 피우며 황색 복륜 무늬가 꽃잎 전체에 짙게 발현되는 품종입니다. 화형 또한 매우 풍만하며 잎마다 황색의 복륜 무늬가 선명하게 발현되는 품종입니다. 꽃대 아주 크게 한 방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잎끝마다 황복륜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요런 개체는 황색으로 발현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잎끝이 이렇게 타는 거는, 요런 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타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네, 엽성도 아주 좋고 잎 모양새도 아주 화려합니다. 촉수는 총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의 꽃대 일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일에 잎폭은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네, 화려한 복륜화 문인선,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네, 앞에 판매가 완료되지 않았던 개체들이기 때문에 정말로 저렴하게 다시 한번 더 올려봅니다. 이 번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대륜의 꽃을 피우는 품종으로 꽃이 개화하면서 더욱 짙은 황금색으로 발색되는 후발성의 명화입니다. 네, 잎장 데미지도 없이 아주 깨끗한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길이 십칠에 잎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삼 번 홍화 삼홍입니다. 홍화반이 정말 짙게 잘 발현된 개체입니다. 예, 잎끝은 좀 잘려 있지만은 잎장마다 정말로 화려한 홍화반 무늬가 잘 나타나 있는 개체입니다. 아주 색감 예쁩니다. 너무나 화사한 개체입니다. 한국 춘란 홍화 중에 가장 대표적인 홍화 품종으로 아름다운 꽃과 잎, 여배와 하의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고급 품종입니다. 신화도 정말 색이 화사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기부부터 이렇게 홍화반이 아주 짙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잎길이 십육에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녹운입니다. 유향종입니다. 꽃이 피면은 난시를 정말 향기 가득하게 해주는 품종입니다. 네, 꽃대 아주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엽성도 좋고 촉수도 굉장히 많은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일곱 촉의 꽃대 일경입니다. 잎길이 십팔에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예쁜 꽃을 피워보시길 바라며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오 번 주금화 삼다도입니다. 맑고 깨끗한 주금색의 화형 또한 매우 아름다운 품종입니다. 풍만한 화판에 단정한 봉심, 단아한 화형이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 우수한 명화입니다. 여기 뒤쪽에 조금 데미지 말고는 전진촉과 다른 촉들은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배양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촉수 굉장히 많습니다. 잎 모양새가 아주 좋은 삼다도입니다. 네, 촉수는 총 여섯 촉입니다. 잎길이 이십사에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육 번 홍화반입니다. 아주 화려한 홍화반이 서반과 더불어서 정말 화려하게 발현되어 있는 개체입니다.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네, 잎끝으로도 이렇게 꽃 미개화주로 아주 예쁜 꽃이 기대되는 품종입니다. 색이 아주 화사해서 난실에 두면 정말 눈에 띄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길이 십구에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네, 저렴하게 좋은 종자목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칠 번 홍화 대홍보입니다. 대륜의 꽃을 피우는 품종으로 화색이 아주 뛰어난 그런 개체입니다. 화형도 이쁘고 붉게 물든 홍색이 정말로 매력적인 그런 개체입니다. 요 뒤쪽에 요거 조금 데미지 있는 거 말고는 전반적으로는 배양 상태 양호합니다. 쪽대 하나 있고 촉수는 총 세 촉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잎길이 십삼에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네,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